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9일 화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9시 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석강리에 있는 딸기 농장입니다. 지금 서량인데 저희들이 주기적으로 2주마다 오는 농장이고, 하우스는 보시는 대로 옛날에 이게 10m 파이프 같은데 지금 베드를 이렇게 설치해 가지고 천장에 공간이 여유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조건이 안 좋은 상황인데도 딸기 나오는 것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면 꽃도 새로 피고 딸기가 지금 오늘 딸기 따는 날인데 여기 주인 사장님께서 방금 만나서 이야기해 보니까 딸기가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겨울 딸기 같다. 그게 제가 봐서는 최고의 칭찬 같습니다. 지금 4월 달인데도 겨울 딸기처럼 딸기가 경도라든지 당도라든지 수량이라든지 이런 게 좋은 것은 굉장히 획기적인 계기다, 그렇게 보고, 저희들이 여기에 들어온 지도 이제 그러고로 몇 달 됐는데 여기 석동하고 다른 곳에 석동하고 세동하고 여섯 동 농사 짓는 분이고, 원래 저희들 만나고 나서 지난번에 저희들 자재를 꾸준하게 쓸 때 사용할 때 물어보면 딸기가 평년에 이제 뭐 작년 저작년 이렇게 예년에 비해서 거의 한 30% 이상은 뭐 20, 30% 이상은 더 나오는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했고, 또 중간에는 뭐 바쁘기도 하고 약간의 또 저희들 자재 쓰는 걸 한번 살짝 쉬어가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그래 되니까 또 뭐 원상 복구가 되는 그런 과정도 거치고 다시 저희들 자재 활용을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있고 지금 4월인데도 겨울 딸기 같이 딸기가 나온다. 제가 봐서는 여기 사장님의 가장 최상의 만족감과 칭찬이 아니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저희들이 올 때마다 딸기 어떠냐 하면 맨날 모르겠다 모르겠다 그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인데, 지금 보시면 꽃도 이렇게 뭐 하얗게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밑에 딸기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쭉 달려 있습니다.
지금 꽃 화방들도 보시면 자세히 좀 보면 지금 이렇게 모양이 예쁘게 나오고, 지금 여기 이렇게 지금 달리고 여기 꽃이 뭐 계속 연속 출래가 이렇게 되고 지금 이렇게 열리고 그렇습니다. 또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뭐 딸기는 뭐 이런 작황 같으면 5월달까지도 이제 이게 공동 출하를 하기 때문에 출하가 끝나는 시점까지 양은 굉장히 많이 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고, 방금 제가 한 개 먹어보니까 당도라든지 경도라든지 뭐 괜찮습니다. 지금도. 그래서 제가 원래 이제 실험적으로 지금 가조면에 한 5농가가 사용하고 있는데, 작황이 무난하게 회사에서 이야기하는 결과대로 충분히 결과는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작형에는 저희들이 미리 좀 자신 있게 홍보를 해서 자재를 공급해 놓으면 우리 지역 농가 딸기 소득 향상에 많은 기여를 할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또 다음에 소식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